하얀 외관으로 한눈에 딱 들어오는 전남대 도서관 백도. 그런데 대체 이곳은 언제 가야 하는지 어떻게 이용하는지 몰라 당황한 적 있으신가요? 그래서 유비가 아주 자세하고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백도는 앞동과 뒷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봉지 쪽 입구로 들어가서 계단으로 올라가면 복도가 보이죠? 이 복도를 지나면 바로 뒷동이랍니다. 혹시 백도에는 보존서고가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신가요? 백도에 소장된 자료를 이용하고 싶을 땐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검색한 후 해당 자료의 보존서고 자료 신청을 클릭하면 열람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열람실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열람실 이용시간. 기존에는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열두 시까지 연중 무휴였지만 코로나십구로 현재는 주말과 공휴일은 운영하지 않고 평일에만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백도는 이 열람실부터 십삼 열람실까지 아주 많은 좌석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공부를 하러 오는 학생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렇지만 현재는 코로나십구로 모든 열람실이 홀수 좌석만 이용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그럼 다음 열람실 책상 종류는 칸막이 책상과 칸막이 없는 일반 책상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일반 책상은 삼, 사, 오, 칠 열람실로 가면 이용할 수 있고 나머지는 모두 칸막이 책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 열람실에서나 노트북을 사용해서는 안 되죠? 노트북을 사용할 땐 칠, 십삼 열람실이 노트북 열람실이니 다른 곳 말고 이곳으로 갑시다. 열람실은 한번 발권하면 기본 여섯 시간이 이용시간입니다. 잔여시간과 사용시간은 모바일로 확인 가능하고 좌석 연장은 두 시간 이하로 남았을 때만 가능하니 잘 알아두세요. 다음은 사물함 이용법입니다. 기존에는 학기 초 도서관 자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신청하고 꽤나 치열한 추첨을 통해 사물함을 이용할 수 있었는데요. 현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빈 사물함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백도 이 층에 위치한 무인복사실. 복사요금은 대체 얼마일까요? 에이포 컬러는 삼백 원, 흑백은 사십 원이고 에이쓰리 컬러는 육백 원, 흑백은 팔십 원이라고 하네요. 복사해야 할 상황이 생겼을 땐 저도 여기를 이용해봐야겠는데요. 자, 지금까지 도서관 별관 백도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백도를 이용하는 방법 이젠 어렵지 않을 것 같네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건물로 찾아올게요. 안녕.